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여행지 top5를 알아볼 거야. 아름다운 풍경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들, 그곳에 가려면 목숨을 걸어야 할지도 몰라. 과연 어떤 곳들이 있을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줘. 5위는 다나킬 사막이야. 에티오피아에 있는 이곳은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곳 중 하나지. 낮 기온이 50도를 넘어가고 유독 가스가 뿜어져 나와 마치 지옥의 입구 같은 풍경이라 말 그대로 죽음의 땅이야. 4위는 마운트 워싱턴이야. 미국 뉴햄프셔에 있는 이 산은 세계에서 가장 험한 날씨로 유명해. 초속 100m가 넘는 바람이 불고 갑자기 폭풍이 몰아치지. 정상에 서 있으면 날아갈 수도 있어. 3위는 데스로드야. 볼리비아에 있는 이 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길로 악명 높아. 좁은 길 옆은 바로 수백 미터 낭떨어지고 비가 오면 진흙 미끄럼틀이 되지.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목숨을 잃어. 2위는 스네이크 아일랜드야. 브라질 해안의 이 섬은 세계에서 가장 독이 강한 뱀들이 우글거려. 1제곱미터당 뱀 5마리 꼴이래. 브라질 정부가 아예 출입을 금지시킬 정도로 위험해. 대망의 1위는 체르노빌이야. 우크라이나에 있는 이곳은 1986년 원전 사고로 방사능에 오염됐지. 보이지 않는 방사선이 여전히 위협적이고 폐허가 된 도시는 시간이 멈춘 것 같아. 가장 위험하면서도 가장 슬픈 여행지야. 정말 위험하지만 동시에 신비로운 장소들이었어. 이런 곳들은 아름다움과 위험이 공존하는 특별한 곳들이야. 여행은 좋지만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걸 꼭 기억해줘. 영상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하고 다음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